안녕하세요. 부동산 이야기 들려드리는 현이짱이에요. 오늘은 송산면 신천리에 있는 급급 급매물 토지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신천리에 위치한 농림지 급매물 토지가 나왔어요. 아직은 올해 농사를 시작하기 위해 준비 중인 상태이고요. 무엇보다도 송산그린시티 인접하고 접근성도 좋은 토지라서 개발이 본격화되는 29년 정도면 커다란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급매물이라고 판단돼요. 위치: 화성시 송산면 신천리, 용도 농림지, 지목 답, 면, 적 308평, 평당가 70만원, 총매매가 2억 1,560만원. 송산그린시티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송산면 신천리 토지, 송산그린시티 국제테마파크 개발에 따른 자연스런 지가 상승 기대 가능. 송산면 토지 투자는 부동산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